지금은 물건이 없어요, 저희가. 손님보다 전월세는. 특히 전세는. 그러니까 저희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뭐 해서 여기 한 사천오백 세대 중에서도 전세 물건이 다 합쳐서 한 스물다섯 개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가 일 년 전에 비해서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물건이 없다 보니까 거래하는 게 좀 문제가 조금 어려움이, 진짜 급하게 물건을 찾으셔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제가 열심히 노력해 가지고 이제 짧은 시간 동안에 그분들 어려움을 해결했을 때가 제일 좋았고요. 그 다음에 아쉬웠던 거는 어차피 경쟁이기 때문에 뭐 진짜 한 삼십 분 차이로 계약을 못하고 뭐 가, 계약을 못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 그럴 때가 제일 아쉽, 제 나름대로는 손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손님들 대하면서 전달하는 데 있어서 이 어감 표현하는 데서 좀 잘못 표현해가지고 손님들이 오해하셔가지고 좀 기분 상해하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반성하고 좀 고쳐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계약 놓치는 경우도 가끔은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자세히 케어하려고 손님의 마음을 잘 케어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아쉽죠.
근데 여기 육천 세대 정도 되는데 부동산이 한 몇 개 정도 있는 거예요?
예. 어, 꽤 많아요. 이렇게 얼핏, 저기 일 차 같은 경우는 여기 단지 내 상가가 작기 때문에 일 차에는 두 개밖에 없는데 이 차에도 여러 개 있고 삼 차, 사 차 뭐 자이에서 저 길가까지 해가지고 한 오십 개?
아, 오십 개 정도.
사오십 개 정도 부동산이 몰려 있습니다.
야, 그럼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
예, 엄청나게 치열하죠. 근데 저희뿐만 아니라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거는.
아, 야, 사장님, 근데 진짜 여기가 언덕이 가파르네요.
자, 여기가, 예. <laughs> 언덕이 좀 심하죠? 근데 이제 이 단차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 특징이 뭐냐면 일 층이라도 여기는 막 칠 층 높이 되는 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건 좋은데 좀 처음에 오셨을 때는 아, 이게 언덕이구나 라고 이쪽으로 가시죠. 생각하시면 돼, 생각하시는데 특징이 그 언덕 때문에 이 내부에 그 셔틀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셔틀 엘리베이터 타고 움직이면은 그렇게 크게 뭐, 어, 언덕이 심하다 그런 거는 못 느낄 수도 있어요.
아, 어, 아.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제 일 차 힐스테이트 일 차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풍경이 예쁩니다.
야, 여러분들, 네, 풍경이 거의 뭐 흡사 전원주택 아파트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좀 웅장한 면도 있고, 웅장한 것도 좀 보이고 그렇습니다.
어떻게 단지 걸어가면서 한번 소개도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예, 지금 이 단지 입구에, 입구 쪽에는 이십오 평형이 많이 위치하고 있고, 왜냐면은 이제 바로 저쪽 옆으로 가면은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 초등학교 학부모님들이 이쪽으로 많이 들어오시고요. 저 위에 일 층 높이가 상당한 높이입니다, 여기는.
와, 저기가 일 층인가요?
예, 저쪽이 일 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려면은 요 앞에 보이는 요 초록색 요 셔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저기 원형으로 저 보이는 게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와, 저 뭐 올림푸스 신전 같은 거 아닌가요?
<laughs> 커뮤니티 센터로서 뭐 그 헬스라든지 골프 연습장이라든지 뭐 도서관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어, 들어가 있고요.
저기 뭔가요?
아, 이제 이제 벚꽃이 피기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조금 괜찮은데 이 여름에 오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겨울이라서 나무들이 조금 아무래도 헐벗고 있다 보니까 <laughs> 조금 이렇게 보이는데,
근데 보통 저처럼 여기 거주하는 분들은 저 제가 이제 삼십 대 초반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저 같은 나이도 있나요? 아니면 연령대가?
어, 많죠.
아, 그래요?
왜냐면은 이십오 평형에는 신혼부부들이 많이 들어오시고요. 이십오 평형 신혼부부, 그 다음에 초등학교 학부모님들 많이 들어와 계십니다.
여기에서 이제 지금 혼자서 중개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힘들어요.
근데 이게 참 이 육천 세대 정도를 관리하는 게 어떠세요, 진짜?
예, 쉽지가 않죠.
아,
왜냐면은 사실 손님이 안 계실 때는 혼자 있어도 괜찮은데, 손님이 이게 딱딱 시간에 맞춰서 오시는 게 아니라 올 때 몰려오시니까 뭐 혼자서 왔다 갔다 하려면은 뭐 손님 대기시켜 놓고 혼자 또 집 보러 또 모시고 갔다 오고 그러다 보니까 어렵긴 한데 뭐 어쩔 수 없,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렇다고 제가 거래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실장님을 모시고 같이 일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지금 혼자 하고 있습니다. 예, 요, 요, 요게 이제 여름에는 폭포예요.
폭포, 와.
예, 그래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좋습니다. 근데 물소리가 좀 시끄럽긴 하지만, 예.
뭐 일 층이 거의 뭐 삼십 층 정도 돼 보이는데요?
<laughs> 삼십 층은 아니고 한 일 층이 한 칠 층 높이 됩니다. 그래서 전망도 좋고 트여 있고, 예.
야, 여기 진짜 살맛 나겠습니다, 이거.
<laughs> 괜찮아요. 이게 처음에는 어색한데, 예, 익숙해지면은 괜찮고 재미도 있고,
근데 우리 대표님은 이제 중개사로 활동한 지 이 년 정도 되셨잖아요.
예.
앞으로 좀 어떤 공인중개사가 되고 싶으세요?
일단은 뭐 모든 공인중개사 사장님 목표있듯이 저도 일 등 공인중개사, 동네에서 일 등 공인중개사가 되고 싶은데, 그렇게 하려면은 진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 건 알고 있고, 뭐 하는 데까지 최선은 다 해볼 생각입니다.
이 복장이 완전 풀 정장으로 항상 출근하시는 게 쉽지 않은데 항상 이렇게 출근하시나요?
예. 예, 예, 예. 예. 어, 왜냐면 이건 기본적인 응대라고 봐- 생각해요, 저는. 손님들에 대한.
반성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쪽 엘리베이터를 한번 더 타고 한번 더 올라가 볼까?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아까 밑에는 이십오 평 위주고, 여기 이제 한 층, 한층 올라왔으니까 여기는 삼십 평 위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 층 하나 더 셔틀 타고 올라가시면은 사십 평대, 오십 평대 이제, 예, 대형 평수.
아, 그 산 근처에 있는 거군요.
예, 예.
근데 이제 이 년 전에는 사실 부동산이 완전히 살짝 광풍이 불던 그때는 정말 바빴나요?
그렇죠. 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게 딱 꺾인 다음에 시작을 했어요.
아,
그래가지고 아주 시기를 아주 기가 막히게 잡았죠.
타이밍이 조금. 아, 고생 많으셨겠어요, 선생님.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도 고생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사실 그 생각은 해요. 아, 내가 조금 시기를 지금쯤 잡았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어려움이 이렇게 오래 갈 줄은 사실 예상을 못했어요. 한 일 년 정도 갈 줄 알았고, 사실 한 일 년 정도 안 좋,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거니까 어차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뭐 거래가 많이 나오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경험을 축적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아, 이 정 일 년 정도는 고생을 하면은 그다음부터 나아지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작년, 물론 이제 제 그 거래 실적, 제 계약금을 보면은 재작년보단 작년이 낫긴 하지만은 그래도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아 가지고 좀 고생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지금 실례지만 좀 적자인 상황인가요?
그렇죠.
흑자인 상황인가요?
지금은. 지금은 적자죠.
우리 대표님이 지금 제가 시- 실제로 만나뵈니까 상당히 매너도 좋으시고 전문성도 있으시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laughs> 어, 이 은평구에 집을 구한다 하면 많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그렇게.
네, 가보시죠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일, 조금 예, 산 밑이라서 이쪽은 다 대부분 다 셔틀 엘리베이터가 다 하나씩 있습니다. 단지마다. 근데 특히 일 차는 셔틀 엘리베이터가 조금 더 많고요. 여기 보시면은
와, 야, 이게 view가 장난이 아닌데요, 선생님?
예, 좋습니다. 그래서 진짜 고층은 저기 여기서 고층 올라가 보시면은 상암동 월드컵도 보이고 여기 야경이 좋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백련산입니다.
지금 저희
이 앞에 보이는 산이. 아직까지는 파란색이 좀 덜 보여가지고 여기에 내부를 한번 보려고 올라왔습니다. 이건 이제 사십 평대입니다.
아, 있는 거죠?
지금 있는, 볼 수 있는 거는.